여러분 반갑습니다. 북바이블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학기에는요, 저와 함께 사도행전을 살펴볼 텐데요. 함께 읽고 또 묵상하고 알아가는 중에 하나님께서 깨닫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먼저 우리 이 이야기부터 시작할까 합니다. 성경을 영어로 바이블이라고 하죠. 그럼 바이블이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거룩한 말이라는 뜻일까요? 아니면 다른 의미가 이 속에 들어있을까요? 바이블이라는 단어의 원래 뜻은요, 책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책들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 책들은 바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말합니다. 성경의 책들은 총 몇 권이 있나요? 따라해 보실까요? 3, 9, 27. 네, 구약은 39권, 신약은 27권, 그래서 총 66권이 있습니다. 성경은 66권의 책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책들은 단순한 책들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기 위해 주신 말씀인 거죠. 자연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알 수 있지만 더 세밀하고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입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성경을 네 가지 기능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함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느 길로 걸어가야 할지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책망입니다. 교훈을 따라 걸어가지 못할 때가 우리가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책망해 주시는 거예요. 성경을 읽거나 또는 설교를 듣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처럼 들리고 또 구체적으로 무엇을 잘못했는지 생각나게 해 주실 때가 있어요. 그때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시는 때입니다. 우리가 어긋난 길로 빠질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어디서 벗어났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시 바르게 돌아갈 수 있는지를 발견하는 것도 없어서는 안 되겠죠. 실타래처럼 꼬여있는 문제들 있잖아요. 그런 문제 앞에서 다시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바르게 함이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우리를 바르게 하시는 것으로 끝이 나지 않아요. 바른 길로 가는 삶은요, 지속적으로 이어져야 하겠죠. 우리가 지속적으로 생명의 길로, 의의 길로 걸어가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성경 말씀은요, 지속적으로 우리를 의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의로 교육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처럼 네 가지의 기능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네 가지 기능으로 일하시는 거죠. 이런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이 말씀 때문에 우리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3장 16절 이후에 17절에서 분명하게 밝힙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준대요. 성품을 바꾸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성경은 우리를 바꾸어 주는 것입니다. 행동이 변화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은 평생 읽고 듣고 배우고 알아가야 할 책입니다. 북바이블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배우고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 각자에게 가장 알맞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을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성경을 붙잡고 늘 곁에 두고 읽고 배우고 묵상하십시다. 그래서 성경이 가르쳐주는 길을 따라 살아서 이 땅에서 가장 지혜롭고 행복한 길인지 또 형통한 길인지를, 무엇이 가장 행복한 길인지 형통한 길인지를 깨닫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사도행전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그 전에 사도행전에 속해 있는 이 신약의 27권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먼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신약 27권은요, 크게 나누면 시간의 흐름을 볼 수 있는 역사서 5권과 편집글이 성경이 된 서신서 21권, 그리고 하나님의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적은 예언서 1권으로 되어 있어요. 역사서 이 5권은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리고 사도행전을 가리킵니다. 역사서 5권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고 무엇을 하셨는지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알려주셨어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죠. 그리고 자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이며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보여주셨어요. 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사랑의 깊이와 너비가 어떤지를 알려주시면서 부활을 통해 우리를 향한 구원의 길까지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고 오순절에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한 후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복음이 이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게 되었죠. 입에서 입으로 널리 전해지면 뭔가 누락되는 것도 있고 잘못 전해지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와 그 예수님께서 선포해 주신 복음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으로 남길 필요성이 생긴 겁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바로 이 일을 했던 거죠.
우리는 이 책들을 복음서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마태와 마가, 누가와 요한이 소개하는 예수님의 생애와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역사서에 이 복음서와 또 하나 있죠. 바로 그것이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다는 것을 증언했던 증인들의 그 삶이 누구인지 또 그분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증인들을 통해 선포된 복음이 무엇인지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증인들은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후에 함께 모여서 떡을 떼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일을 하게 되었죠. 그것이 교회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복음을 듣고 경험한 증인들이요, 그냥 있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핍박이 있어도 자신이 경험했던 복음을 전했고요, 교회를 세웠던 것입니다. 증인들은 곳곳에 흩어져서 세웠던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있으라고 권면했고요. 당시 로마 시대의 핍박 중에도 소망을 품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게다가 서로 사랑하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새 언약을 실천하라고 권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새 언약이 무엇인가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이를 위해 편지를 보냈던 거죠. 그 복음이 어떤 것인지 설명을 하는 게 서신서입니다. 로마서부터 유다서까지를 우리는 서신서라고 부르는데요. 로마서부터 이제 21통의 성경이 바로 서신서입니다. 이 중에 바울이 쓴 편지가 13통이고요. 그 외에 사도들이 쓴 편지가 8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의 차례에서는요, 사도행전 다음부터 로마서부터 빌레몬서까지가 바울이 쓴 편지라 해서 바울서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빌레몬서 다음 히브리서부터 유다서까지를 일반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바울이 보낸 편지들은요, 대부분 그 편지를 받은 그 수신자를 서신의 제목으로 그렇게 적어두었습니다. 예를 들면 고린도 전후서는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보내는 편지고요. 빌립보서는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인 것입니다. 교회에 보내는 편지도 있지만 사람에게 보내는 것도 있어요. 빌레몬서는요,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보내는 편지고요. 디모데 전후서나 디도서는요, 디모데와 디도에게 보내는 그런 서신인 것입니다. 배치된 순서는요, 기록된 시대 순서가 아니에요. 분량이 많은 것부터 먼저 놓고 그 다음 적은 순서대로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가 바울이 쓴 편지 중에 가장 분량이 많고요, 빌레몬서가 가장 적은 분량이라는 거죠. 바울 서신이 끝나면 일반 서신이 이어지지 않아요? 일반 서신도 바울의 편지들과 마찬가지로 시대 순서가 아니라 분량 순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빌레몬서 다음에 나오는 히브리서가 가장 분량이 많고 요한계시록 앞에 있는 유다서가 분량이 가장 적습니다. 자, 다음으로 신약에서 예언서 한 권이 나오죠. 그것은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여기서 예언이라는 것은요, 예상할 예자로 이해하기보다는요, 맡길 예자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맡기신 말씀을 적어둔 책이라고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자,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서는 하나의 역사서로 예수님의 탄생과 사역 그리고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놓았습니다. 자, 사도행전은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부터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로 이어지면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에서 연금당한 상태까지를 기록해 두었습니다. 사도행전은 특히 이어지는 서신서들이 이 상황에서 편지를 보내고 받게 되었는지, 또 어떤 연유인지 어떤 상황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신약의 서신서들, 특별히 바울의 편지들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과 바울의 편지들만 이해해도요, 신약의 절반 이상을 체계 있게 정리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었는지 그 흐름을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흐름이 잡히면 신약 전체의 이야기 그 맥락을 짚어낼 수 있어요. 저는 바람이 있다면요, 이 북바이블 사도행전 편이 성경을 알아가고자 희망하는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동안 신약 성경을 읽으면서 읽기는 있는데 서로 연관성을 잘 모르겠고 이 전체가 다 이해하기가 어려웠다면 이번 기회에 잘 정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과 이 바울의 편지들을 통해서 어떻게 복음이 정말 전해졌고 또 펼쳐져 갔는지, 전파되었는지, 그리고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누구에 의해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퍼져갔는지 선명하게 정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부터요, 제가 본격적으로 사도행전으로 뛰어들겠습니다. 한 주 평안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